여러분, 옛날 옛적 쉬운 게임만 하면서 정신 상태가 느슨해진 게이머들을 위해 가혹한 난이도로 얼빠진 게이머들을 참교육 시전한 다크소울이란 게임을 아십니까? 데몬즈 소울을 전신으로 한 이 게임은 특유의 괴랄하고 하는 사람 킹받게 만드는 난이도로 유명했는데요. 수많은 게이머들이 변태처럼 악랄한 난이도에 고통받으며 고군분투하여 게임을 클리어하였는데 클리어 후 성취감이 흡사 마약과도 같기에 이 게임을 사랑하게 되었고 이런 대중들의 호응에 의해 수많은 아류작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대에 이르러 우리는 이런 게임들을 소울류 혹은 소울라이크라고 부릅니다. 엘든링이라는 소울류 대표 걸작 게임도 존재하지만 과거를 되짚어보면 수준 이하의 똥게임, 소울라이크 게임들도 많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임은 소울라이크 게임 중 하나인 모탈 쉘입니다. 똥게임인지 갓게임인지 제가 한번 직접 찍어 먹어 보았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소울라이크 장르 게임으로서 전투는 그럴싸합니다. 확실히 재미는 있어요. 소울류 게임들은 각 게임들마다 조금씩 자신만의 개성을 조금씩 집어넣어 차별화를 시도하는데 모탈 쉘은 경화라는 스킬의 존재가 바로 그 차별점입니다. 경화는 캐릭터가 단단해지면서 움직임을 멈추는 기술이죠. 액션 게임에서 중요한 캔슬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 경화는 이 게임의 난이도를 대폭 낮춰줍니다. 그래도 소울류 게임이다 보니 결코 우습게 볼 난이도는 아니지만서도요. 모탈 쉘을 극복하려면 이 경화를 정말 잘 다루어야 하는데 경화를 사용하면 일정 시간 무적이 되고 큰 경직이 있는 모션을 취하다가도 경화로 바로 캔슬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기술입니다. 적의 피해를 받아 넘길 수 있는 만큼 잘 활용만 한다면 게임의 난이도가 대폭 낮아지죠. 물론 다른 액션 게임들처럼 모탈 쉘에도 구르기, 패링 같은 방어 및 회피 기술들이 존재합니다. 심지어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경우 한 번의 기회를 더 주는 부활 시스템도 있죠. 어째 여기까지 들으니까 뭔가 분위기가 쎄하죠. 모탈 쉘의 전투를 쉽게 만들어주는 요소 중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전투 인디케이터가 너무 친절합니다. 소울류 게임들은 불친절이 묘미인데 이 게임을 만든 개발자들은 소울류 게임들의 불친절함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어떻게 친절하냐면 몬스터들이 지금 이 공격은 패링할 수 있어, 지금 이 공격은 피해야 해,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얼마 전 플레이했던 엘든링의 보스들이 미국 뉴올리언스 흑인 블루스 연주자들 싸다구 후려칠 듯한 엇박 공격으로 플레이어들 뒷골 땡기게 했던 걸 생각하면 모탈 쉘의 난이도는 꽃밭 같습니다. 그런데 또 웃긴 건 전투와 반대로 게임 진행 방식은 불친절의 끝을 달립니다.
소울류 게임들이 대개 그러하긴 한데 이 게임은 너무 덩그러니 플레이어를 내던져 놓습니다. 맵은 대부분 복잡한데 맵을 탐색하는 재미보다는 피로감이 먼저 엄습합니다. 대부분의 게이머들은 맵을 구석구석 탐색하고 놓친 아이템이 없나 항상 노심초사 주변을 살피기 마련인데 이 게임은 아, 여기 또 분기점이네. 아까 거기도 지나쳤는데 일단 여기 가보고 나중에 저기는 다시 가보자. 이런 상황이 너무 많아요. 이 게임은 맵이 정말 악랄한 거죠. 더 가관인 건 이 게임은 화토뿔이 없어요. 화토뿔이란 소울류 게임들에서 공통적으로 중간 세이브 지점 같은 존재인데 어째서인지 모탈쉘에는 화토뿔이 없습니다. 어쨌든 플레이어는 아, 빠트리고 온 곳 다시 가야 하는데 라는 찝찝한 화장실 갔다가 뒤 안 닦고 나온 듯한 느낌으로 게임을 계속해야 합니다. 프롬소프트의 게임들이 맵 구성을 기가 막히게 해놓고 후반으로 갈수록 맵 구성이 감탄하게 되는 구조라면 모탈쉘의 맵 구조는 크기만 하고 또 불편하고 찝찝하기까지 합니다. 몬스터와 전투 난이도는 이제 와선 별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맵 구성이 짜증나죠. 화토풀이 대체 왜 없냐고. 한 번 죽고 다시 그 장소까지 달려가려면 한 세월인데 도중에 실수해서 적에게 또 둘러싸이기라도 한다면 그 기분 정말 착잡하죠. 게임 끄고 싶어집니다. 어떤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장비의 교체도 자유롭지 않아서 무기나 쉘을 바꾸고 싶다면 거점까지 돌아가야 하는데 솔직히 이게 맞는가 싶어요. 대체 왜 이따구로 만든 걸까요? 제가 엘든링 이후에 이 게임을 접해서 더 평가가 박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엘든링이라는 걸작을 마주하기 전에 플레이했을지라도 결코 좋은 평가는 줄 수 없었을 것 같네요. 소울라이크를 추구했지만 어딘가 엉성하고 차별화하려던 요소들은 오히려 플레이어들에게 스트레스로 다가온 안타까운 게임 모탈쉘의 리뷰였습니다. 저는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이었고요. 다음에 좀 더 유용한 게임 리뷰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